8월 22일 목요일 1일 말씀 묵상의 본문은 요한계시록 3장 19절 20절 두 절의 말씀입니다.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자를 내가 책망한다. 사랑하는 자를 내가 징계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왜요? 뜨겁지도 않고 차갑지도 않은 뜨뜻미지근한 이도저도 아닌 믿음으로 나 혼자 열심히 산다고, 나 혼자 괜찮다고 하면서 벌거벗은 줄도 모르고 눈먼 줄도 모르고 정말 가난한 줄도 모른 채 그렇게 살고 있는 라오디게아 교회 성도들, 그리고 오늘 우리를 보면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러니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는 뜨거워져야죠. 우리는요, 정말 말씀 중심의 순결한 신앙 믿음을 갖고 하나님 원하시는 일들을 하며 살아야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열심히 회개하면서 내가 뜨겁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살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다 보면요, 자연히 죄에서 멀어지지 않을까요? 죄란 말씀에서 빗나간 것이니까요. 우리 온통의 관심사가 열심을 내서 허리띠 졸라매고 이 악물고 내가 말씀대로 살아보겠노라고 막 열심히 힘을 쏟으면 말씀에 맞춰가다 보니까 내가 말씀에 빗나갈 죄지을 틈이 없는 것이죠. 이렇게 살라는 것입니다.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돌이켜서 하나님 말씀에 부합한 삶을 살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고자 했던 예수님처럼 살기를 원하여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 뜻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을 선택하고 살아라. 그러려면 나를 부인하고 나를 비우고 나를 쳐 복종시키고 나는 날마다 죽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말씀들을 잘 생각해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이러한 말씀을 하시면서 어떻게 한다고요? 문 밖에서 두드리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자꾸 노크하며 두드리고 있습니다. 내가 문 밖에 서서 기다리노니 너를 두드리고 있으니 너는 문을 열고 나를 영접하라. 나를 영접하면 내가 들어가서 너와 함께 더불어 먹고 마시리라. 친밀한 교제를 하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마음을 활짝 열고 예수님을 다시 한번 영접하는 것처럼 영접했습니다. 나에게 들어오십시오. 예수님과 함께 먹고 마시면서 교제하면서 예수님을 닮아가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먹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다시 한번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내 마음이 뜨거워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나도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살기를 원하오니 도와주시옵소서. 이럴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께 문을 열어드리고 예수님을 영접하여 예수님과 친밀한 교제를 하시면서 예수님을 닮아가고 예수님께서 하셨던 그 삶을 우리도 오늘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내가 영접한 예수님은 내 안에 주인이 되시고 왕이 되셔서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고 예수님이 사셨던 그 방법대로 살아가실 겁니다. 그런 은혜와 그런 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우리를 다 천국으로 이끌어 가시려고 때로는 책망하기도 때로는 훈계하기도 심판하기도 하시는 것을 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꾸짖으실 때 내가 하나님 말씀에 무릎 꿇게 하여 주시고 엎드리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을 아멘으로 받게 하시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하시는 대로 회개하게 하시고 열심을 내게 하여 주시오며 문 밖에 서서 두드리시는 예수님의 그 음성을 듣고 문을 열게 하시며 내 마음의 문을 열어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과 함께 친밀한 교제를 하며 예수님을 닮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는 죽고 내 안에 예수님이 사시는 것을 알게 하여 주시고 그러한 삶을 선택하고 살아갈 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만 홀로 찬양받으시고 영광 받아주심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잠깐 기도하실 때에 나보다 나의 삶의 방향을 더 정확하게 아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회개하고 열심내되 마음문을 열어 예수님과 교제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멋지고 아름답게 승리하시는 기적의 주인공들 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